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복 전도사 돌청아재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8일 화요일입니다. 네, 요즘 제가 계속해서 북미대륙 횡단 자동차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30번째로서 14일차 올림픽의 도시 캘거리를 향하여로 제목을 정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캐나다 로키에 대한 여러 가지 명소들과 저희들 여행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오늘 아직도 조금 이제 캐나다를 떠나 로키를 떠나기 전에 그 아쉬운 곳이 이제 바로 캔모아라는 곳이거든요. 그 지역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하고, 그 다음에 캘거리, 앨버타주에서 가장 큰 도시이기도 하죠. 그쪽을 향하여 가는 얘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네, 저희들이 이제 캐나다 로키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 또 여행을 통해서 거의 한 6일 정도 여기에 머물렀는데요. 정말 아름다운 곳들이 많았고 여러분들에게도 그곳들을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제 아직도 좀 아쉬움이 있지만 여행이라는 건 또 다음에 또 다시 방문할 수 있는 여지를 좀 남겨야 되기 때문에 몇 가지 아쉬움을 남기면서 떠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이제 밴프에서 그 가까운 곳에 있는 두 곳의 호수를 보지 못해서 이것도 정말 아름다운 곳이거든요. 그래서 밴프 시내에서 불과 14km 정도 가면은 약 북쪽으로 가면은 투잭 호수와 미네완카 호수가 있어요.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이것도 정말 아름다운 호수들이거든요. 그곳에 대한 간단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캔모아로 향하겠습니다. 미네완카 호수는 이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정말 이 아름다운 산과 호수가 그 절경을 이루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곳은 밴프 국립공원에서도 가장 큰 호수입니다. 길이가 뭐 거의 20km 가까이 되는 곳이고요. 이곳에는 이제 뭐 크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로 그 환경을 고려해서 유일하게 국립공원에서는 모터보트 크루즈가 허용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모터보트의 스피드를 즐기고 싶거나 안 그러면 가족 단위로 이렇게 뭐 요트에서 즐거운 휴가를 보내고 싶은 사람들이 이곳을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이처럼 미네완카 호수는 아름다운 호수를 따라 조성된 그 안내판에도 보시다시피 수많은 트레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처럼 이곳을 찾는 사람들이 경치를 이렇게 구경하면서 트레킹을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캠핑 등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원주민 표식들이 있을 만큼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는 그래서 이곳에 이제 잠깐 들려서 지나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다음에 오게 되면은 이 미네완카 호수 주변에 트레일을 몇 개를 좀 걷고자 합니다.
그리고 투잭 호수는 미네완카 호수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호수기도 해요. 그래서 호수 주변이 이처럼 아름다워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피크닉을 오거나 또는 웨딩 촬영 장소로 또 유명합니다. 우리가 갔을 때도 이렇게 웨딩 촬영을 하러 온 사람들이 이렇게 보였는데요. 마치 또 저희들이 그곳에 갔을 때 한국인 단체 그 여행객들이 패키지 여행을 왔었어요. 그래서 정말 이 아름다운 호수에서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고향 얘기도 좀 들어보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정말 아름답죠. 정말 대표적인 캐나다 로키를 이렇게 나타내는 아주 그러한 아주 조용하고 아름다운 호수인 것 같아요. 침엽수림하고 뭐 설산, 그다음에 호수 이런 게 너무나 잘 어울리는 곳이기도 하죠. 그리고 저희들이 그 지난번에 밴프를 입성할 때도 사슴이 입구에 나타나서 우리를 환영했는데, 이번에도 이제 캔모아를 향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슴 한 마리가 우리한테 인사를 하고 뭐 금세 사라져 버리긴 했는데요. 어떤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도시에 입성하면서 사슴들의 환영을 받다니 아무튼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드디어 이제 캔모아에 들어왔는데요. 저희들은 사실 이 캔모아에서 숙소를 정하고 여행을 했었습니다. 밴프 국립공원은. 이곳은 이제 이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밴프 국립공원의 경계선인데요. 파란색으로 바로 그 외곽에 형성된 어떻게 보면 위성도시기도 하죠. 밴프 국립공원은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지정될 때에 허가했던 뭐 레스토랑이나 호텔 이런 거 외에는 더 이상 허가가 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밴프 국립공원 뭐 지도에서 보면 경계선이 이렇게 이제 캔모아 가는데 하비 헤이츠라는 동네가 있는데요. 그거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경계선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보우밸리, 즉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Bow Valley Parkway처럼 이 보우강을 따라서 있는 밸리가 쭉 이렇게 동남쪽으로 흐르는데요. 그곳을 향해서 약 24km 가면 캔모아가 있는데, 이곳에 이제 그 많은 호텔과 별장들, 그 다음에 이제 그 노인 휴양소, 요양소들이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지역이 바로 캔모아입니다. 인구는 약 작년 기준으로 약 15,000명 정도. 대부분 이 사람들은 이제 뭐 호텔이나 요식업이라든가 뭐 요양소라든가 이런 데 이제 종사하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캔모아 숙소에는 저희들이 머물렀던 곳인데요. 이렇게 저렴하면서도 깨끗한 숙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많은 이제 관광객들이 밴프 국립공원이나 제스퍼를 찾을 때 이곳에서 이제 기거를 하면서 숙식을 하면서 이렇게 그 원정으로 이렇게 다니는 거죠. 뭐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밴프에서 24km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곳에 뭐 경치도 아름답고 그래서 이곳에 많이 숙소를 정하고 있습니다.
뭐 이처럼 제가 이제 최근에 그 앨버타 관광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는데요. 이런 공식 사이트에서 소개하는 캔모어 시내 숙소들도 이처럼 정말 아름다운 곳이 곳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치가 다양하게 있는데 그 외에 뭐 공식 관광청에서 소개하지 않는 숙소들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밴프 국립공원을 가면 이곳에서 기거를 하는 것을 저는 권장해 드립니다. 지금 뭐 제가 7월 달에 중순경에 그 숙소를 한번 쳐봤더니 굉장히 지금 현재는 뭐 성수기다 보니까 비싸네요. 그 코로나라 하더라도 뭐 270불에서 약 500불 사이도 있는데 이렇게 뭐 아주 정말 아름다운 숙소들이 이 캔모어 쪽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이거는 저희들이 캔모어에서 밴프로 이제 그 출장 여행이라 그러면 이상하고요. 하여튼 아침에 일어나서 이게 밴프 국립공원을 향하는 장면인데요. 이처럼 마치 출근길처럼 차량이 계속 밀립니다. 그래서 이게 아침 상황인데요. 일찍부터 이제 국립공원 관광을 하려는 사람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차로 출발하기 때문에 뭐 어떨 때는 그 입장권을 끊는 국립공원 입구에서는 트래픽 잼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찍부터 서둘러서 캔모어에서 숙소를 정하면 밴프로 갈 때는 이렇게 일찍 서둘러서 여행을 하시는 것을 권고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캔모아를 중심으로 해서 캘거리를 가는 사이에 이렇게 길게 동남쪽으로 뻗어 있는 지역이 카나나스키스 지역인데요. 이 지역은 밴프 국립공원하고 바로 인접해 있는데 밴프 국립공원에는 속하지 않지만 앨버타 주정부에서 관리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뭐 목재 수확을 한다든가 가스나 석유 추출, 이 동네에 이제 앨버타에서 석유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석유를 추출하는 거, 그 다음에 아직도 이제 이곳이 자연이 아름답고 그래서 뭐 캠핑이나 트레킹 등을 즐기는 사람들, 관광 등을 위해서 개발을 제한하면서 보호하는 목적이기도 하죠. 그래서 뭐 우리 그린벨트하고도 좀 유사하긴 한데 좀 다릅니다. 일부 이제 주정부에서 이 지역을 디스트릭트 넘버 5로 정해가지고 관리하는, 통제하기도 하는 그런 지역인데, COVID 19으로 인해서 최근에 그 밴프 국립공원 그 입장객을 제한하다 보니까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카나나스키스에 이처럼 뭐 주차장도 많이 좀 불비하고 국립공원이 아니다 보니까 자연 그대로 남아있는 곳인데 이렇게 많은 차들이 이렇게 길가에 주차를 하고 그래서 굉장히 혼잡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에 대한 대책이 이제 최근에 발표되었던데요. 제가 그 앨버타 관광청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이달부터, 그러니까 2021년 6월부터 이곳 카나나스키스 지역을 출입할 경우에는 하루에 1인당 5불의 입장권 패스를 꺼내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저희는 이곳을 잘 몰라가지고 그 당시에는 그냥 패스 그냥 지나가고 바로 캘거리로 향했었는데요. 이곳에 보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들이 많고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이제 카나나스키스 지역은 이게 대표적인 trail로 불리고 있는 사르레일 리치 trail인데요. 그 위에서 본 로슨 호수, 로슨 Lake가 이 카나나스키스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수거든요. 이처럼 정말 아름다운, 정말 왜 이 지역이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안 됐을까 하는 정도로 사실은 이 지역이 원주민들이 사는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좀 제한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아무튼 이처럼 아름다운 trail 코스가 많다. 그래서 다음에 저는 이제 밴프 국립공원을 가게 되면은 이 카나나스키스 지역에서 캠핑을 하면서 많은 트레킹을 한다든가 하이킹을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은 이제 그 떠오르는 여행지 카나나스키스 여행을 하지 못해서 뭐 다음 기회로 미루고요. 이제 캘거리를 향해서 출발하였습니다. 이 밴프나 캔모어에서 캘거리로 향하는 이제 캐나다 대륙 횡단 고속도로 1번 도로는 이처럼 돼 있어요. 아, 정말 광활한 평야지대에 평원을 달리는 기분인데요. 뭐 이게 뭐 110km 이상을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다 보니까 뻥 뚫려 있고요. 아주 한없이 아주 일직선으로 계속 향하는 그런 고속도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밴프에서 캔모아를 거쳐서 동쪽으로 137km에 위치한 캘거리를 향했습니다. 자동차로는 약 1시간 38분이 소요되고요. 캐나다 대륙 횡단 고속도로 1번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캘거리는 앨버타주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동부에 있는 토론토와 서부에 있는 밴쿠버 다음으로 큰 도시죠. 그리고 1988년 우리나라가 그 올림픽을 할 때죠. 그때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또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그리고 캘거리 주변 이제 광역 지역 인구까지 합치면 약 120만 정도가 살고 있고요. 이곳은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광이라든가 겨울 스포츠, 그 다음에 최근에 앨버타에서 석유가 많이 나가지고 요새 캐나다가 아주 대박이죠. 그런 석유 채굴 등으로 해서 이 지역이 아주 경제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캘거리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캘거리를 이제 로키 여행을 마치고 입성을 했는데요. 이처럼 캘거리 시내가 정말 깨끗하고 잘 정돈된 그런 동네였어요. 그리고 땅이 넓어서 그런지 뭐 일방 도로도 이렇게 넓게 돼 있고 교통도 아주 쫙쫙 흐르고요. 굉장히 아주 편리하게 갖춰진 그러한 아주 산뜻한 도시라는 것을 저희들이 인상을 갖게 됐습니다.
밴쿠버가 살기 좋은 곳이라고도 하지만 이곳은 아주 좀 더 뭐랄까 한가한 대도시, 그 뭐 표현이 좀 이상한가요? 아무튼 잘 정리된, 그러면서도 깨끗한 도시라는 그런 인상을 주어졌어요. 더구나 뭐 요즘 뭐 석유로 인해서 부자 동네가 되고 있다는데 뭐 이쪽으로 가서 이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뭐 어딜 가나 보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이 다운타운인데요. 일방도로로 돼 있어 가지고 아주 교통의 흐름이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많은 차들도 있었고 아마 지금쯤은 더 부자 동네가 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희들이 찾았던 곳은 제일 먼저 찾은 곳은 이처럼 이제 그 타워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캘거리 타워입니다. 그래서 캘거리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런 곳을 이제 저희들이 찾아갔습니다. 네, 저희들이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캘거리 시내 전체를 조망해 볼 수 있는 Calgary 타워를 찾아갔습니다. 캘거리 타워가 보니까 주변보다는 좀 높아 보였는데요. 이보다 더 높은 건물을 못 짓게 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Calgary 타워 있는 곳이 다운타운이다 보니까 주로 이제 그 시내를 여행하게 되면은 이렇게 길거리 주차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캐나다 쪽에서는 파크 플러스 시스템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런 이제 기계로 동전을 넣고 파킹을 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아주 편리했었어요. 그리고 뭐 길거리 주차인데도 여유 공간도 있고 그래서 편안하게 주차를 하고 이제 캘거리 타워로 향했습니다. 캘거리 타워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캘거리 전망대 역할을 하거든요. 저희들은 그래서 이제 어떤 도시를 가거나 어느 지역에 가면은 가장 높은 지역에 뭐 산을 오른다든가 이처럼 타워로 올라가는데요. 이 캘거리 타워 높이는 191m로 뭐 전 지역이 한눈에 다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타워는 1968년 캐나다 건국이 100주년을 맞이할 때 기념해서 건립되었던 타워라고 그래요. 저희들이 이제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는데요. 아, 이처럼 뭐 이미 오시면서 봤지만 그 이쪽 캘거리는 완전히 그 지평선이 이렇게 펼쳐 있는 대평원에 있는 그런 도시였어요. 아주 넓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캘거리 타워 꼭대기에는 뭐 대부분 이제 그런 타워들이 있는 시설인데요. 공중에서 발 아래를 내려다볼 수 있는 유리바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 지역에만 이곳에는 사람들이 아주 바글바글했고요. 차례를 기다리고 있기도 하고 뭐 저희도 누워서 사진도 찍고 발 아래로 이렇게 아슬아슬한 소리를 느껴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또 한번 캘거리 시내를 이렇게 조망해 봤는데요. 뭐 시내 중심으로 이토록 보우 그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보우 강이 지난번에 캐나다 로키 밴프 국립공원에 있었던 보우 레이크에서부터 발원한 강이거든요. 그게 이제 밴프에서 캔모어를 타고 이거 캘거리 이렇게 아래쪽까지 계속 흐르는 아주 긴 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타워에는 뭐 가족 단위로 온 사람들이 많았고요. 또 뭐 주변도 이렇게 널찍 해가지고 정말 대평원의 평야지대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 이게 보면 뭐 체육시설 같기도 한데요. 널찍하게 돼 있는데 반달 모양의 독특한 모양이 이게 그 당시 그 동계올림픽 때 사용했던 경기장이 아닌가 하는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아, 정말 이 넓은 땅이 부럽기도 했어요. 이렇게 넓은 땅의 인구는 뭐 전체 캐나다 인구가 지금 3,500만 정도밖에 되지 않잖아요. 얼마나 부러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도시가 아주 깔끔하고 이렇게 곳곳에 공원도 있고 푸른 공원도 있고 아주 좋았습니다. 이 사람들 피해서 찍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화면이 울렁울렁 하는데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초보자 유튜버의 실력이죠. 이곳이 이제 다운타운이다 보니까 Calgary 타워보다 높은 빌딩은 없어 보였어요. 당시만 해도. 일부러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캘거리 중심을 한번 살펴봤고요. 또 아까 그 유리바닥에 있는 곳에 보니까 흑인 소녀가 이렇게 누워서 되게 즐거워했는데요. 저희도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즐겨보기도 했었는데요. <laughs> 많은 사람들한테 웃음을 주네요. 그리고 한쪽 그 모퉁이에는 이렇게 혼자 오신 이렇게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는데 좀 외로워 보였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캘거리가 그 사실 그 처음에 시작했던 미국의 시애틀, 그 다음에 밴쿠버에 이어서 세 번째 큰 대도시인데요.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이렇게 대도시가 들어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쌀도 떨어지고 반찬, 국거리 이런 게 떨어져서 장거리 로드 트립을 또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식료품을 사러 한인마트에 들렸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뭐 아리랑 식품이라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그 Calgary Tower 주변에 있었는데 마침 잘 됐어요. 그곳에 뭐 정육점도 있고 고기도 살 수 있고 여러 가지 뭐 오리엔탈 푸드도 팔고 이처럼 이제 뭐 라면이나 인스턴트 우리 먹을 수 있는 거 간단하게 그 여행하면서 차 속에서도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많이 챙겨서 쌀, 김치 이런 것도 사가지고 다시 이제 자동차 여행 출발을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캐나다 로키를 비롯해서 그 거점 도시인 밴프, 그 다음에 그 위성 도시로서 여러 가지 숙소가 있는 캔모아, 그리고 또 이제 다음 기착지로 가기 위한 준비할 수 있는 대도시 캘거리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제 다음에는 북미대륙 횡단 자동차여행 31번째로서 캐나다 로키에 숨겨진 명소가 있어요. 그래서 앨버타 남부 지역에 미국 국경선 지역에 있는데 월터턴 레이크스 국립공원이라고 아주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정말 꿈에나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을 자랑하는 워터턴 호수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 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